자, 민박진장입니다. 좌충우돌 오토캐드 기초 인강 독학 십사 강 초점이동 pan 명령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뭐 도면에 지금 아무것도 표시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조금 불편한데, 그럼 열기를 해서 연습 파일을 하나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캐드 도면 이를 한번 불러와 볼까요? 네, 제가 그 그린 캐드 도면인데, 어, 이 도면, 연습 도면들 필요하신 분은 네이버 블로그 스터디 캐드캠님의 블로그를 방문을 하시면 투디, 쓰리디 연습 도면 공개된 것들이 많습니다. 거기 방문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고요. 요런 거 작업하실 때도, 어, 가능하면 초보 때, 나중에 이제 배우시면 아시겠지만 레이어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나타나는 이 도면층을, 어, 꼭 이용을 하셔서 도면을 그리실 때 도면층이 숙달이 되도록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자, 어찌됐건 이렇게, 아, 명령을 통해서 도면을 불러들이고 나면 이 도면의 어떤 부분만 보여서 다른 부분으로 이동을 시키고 싶은 경우가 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사용되는 명령어가 바로 pan이라는 명령어예요. 야, 자, 여기에 한번 P라고만 한번 해보세요. P. P 했더니 pan 하고 명령이 있죠. 앞에 모양이 손바닥처럼 보입니다. 이걸 실행을 시키면 어떻게 되죠? 손바닥이 나타났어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신 상태로 해서 옮기시면 어떻게 되죠? 네. 자, 움직이는 모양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화면 밖으로 벗어나 있는 경우에 눌러서 이렇게 당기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어, viewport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viewport라는 말을 앞으로 자주 쓰게 될 건데요. viewport가 뭘까요? Viewport. 여기 화면에 보이는 구역이 viewport입니다. 이 부분이 viewport고요. 이거는 마치 카메라가 어떤 특정 높이에서 이것을 지금 내려다보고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카메라 위치를 옮기는 게 아니고 이 밑에 배경이 되는 것을 이렇게 잡아서 옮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둘 중에 하나만 움직여도 이 바라보이는 지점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기준을 어딘가는 잡아야 되는데 카메라를 기준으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카메라에 나중에 배우시는 줌인 줌아웃도 어, 어떻게 되죠? 그거는 카메라 자체가 높아지고 이게 높아지는 겁니다. 요게 이제 가까이 카메라가 오니까 아, 그림이 자세히 보이는 거고요. 그렇게 되는데 오늘은 일단 pan 명령만 합니다. 자, 명령을 실행을 중단을 시키고 싶으실 때는 언제든지 키보드에 있는 이에스씨 키를 누르시면 되세요. 어떠한 명령이든 취소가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도면이 지금 이렇게 그려진 것들을, 자, 도면을 움직일 수 있다고 했어요. 자, 이 pan 명령 여기에 입력을 하셔서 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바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이 명령이 있어요. 이거를 누르시고 이렇게 동작을 시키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P라고 입력을 하시는 게 빠르시겠죠? 동적 입력이 있으신 경우는 그냥 P 누르고 바로 이걸 실행을 시키시면 되세요. 이에스씨 켜서 쳐서 지금 명령 취소시키고요. 이 pan 명령 하나만 오늘 배우게 되는데 강의가 벌써 끝났습니다. 뭐 특별히 저기 할 게 없죠. 그래서 오토캐드에서 그 자주 쓰는 이 pan 명령, 아, 좀 빠졌네요. 간단히는 pan 명령을 실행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기에 지금 이렇게 P라고 입력을 하고, 혹은 여기에 지금 내비게이션 바에서 명령 아이콘을 눌러서 이용하시는 방법도 있으시지만, 아, 마우스 휠 버튼이 있습니다. 마우스 휠 버튼 일반적으로 올리고 내리고 해서 이렇게 올리거나 내리면은 줌이라는 명령이 동작이 되는데, 그 마우스 휠 버튼을 가운데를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어떻게 되죠? 손바닥 모양이 나옵니다. 띄면은 없어지고요. 누르면 나타나고 띄면은 없어져요. 그래서 가운데 있는 휠 버튼을 누른 상태로 해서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면 pan 명령을 실행시키지 않으시고도 이 pan을, pan 명령어를 동작시킬 수 있습니다. 도면 그리시다 보면 이 pan 명령은 굉장히 많이 자주 사용을 하시게 되세요. 자, 이걸 뭐 그리는 동안에도 어떤 명령이 되나 볼까요? L이라는 명령어는 사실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라인이라고 해서 선을 그리는 명령인데, 임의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그리다가 다른 명령들은 일반적으로 명령이 실행되고 있으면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어? 갑자기 손바닥 모양으로 변했죠. 그 상태로 해서 명령이 실행되고 있는 중인데도 화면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 밖까지 나가는 어떤 긴 선을 그린다고 하면 선을 그리고 있는 동안에 이렇게 이동을 시키면서 이렇게 긴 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취소시키려면 당연히 이에스씨 키를 치시면 되시고요. 다시 제자리로 가서 도면을 찾아오시는 게 되는 거고요. 자, 이 그 이러한 명령들이 이동 명령인데 주로 이제 작업을 할 때 꼭 써야 되는 명령들이거든요. 그 두 가지 다른 명령들 중간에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는 하나는 이 pan 명령이고요. 또 하나는 zoom in, zoom out 명령입니다. 이런 것들은 명령이 실행되는 동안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좀 알고 계시고요. 어차피 지금 어, 이 pan 명령에 대한 거는 강의가 끝났어요. 그러니까 오토캐드에서 자주 사용하는 팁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캐드 명령행에는 스페이스바를, 스페이스를 넣을 수가 없다고 그랬죠. 왜 그렇죠?
엔터하고 스페이스바하고 명령이 동일한 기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그 명령어를 쓸 때 아주 긴 명령어들도 스페이스가 그 가운데 띄어쓰기가 없이 바짝 붙여서 이렇게 쓰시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엔터하고 스페이스바가 역할이 같기 때문에 어떤 명령어를 입력하실 때, 어, 그럼 그 레이어라고 하는 도면층 관리자를 불러오는 명령을 실행시켜 볼게요. 엘에이하고 엔터를 치시는 것보다 재빨리 스페이스바를 치시는 게 빨라요. 그래서 스페이스바를 이용해서 명령 입력하시는 거 연습을 해 두시고요. 두 번째로는 이게 그냥 스페이스바만 눌러도 바로 이전에 실행됐던 명령이 실행이 됩니다. 이런 기능들이 숨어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스페이스바는 엔터하고 똑같죠. 그래서 엔터를 치셔도 마찬가지로 바로 이전에 했던 명령이 똑같이 실행이 됩니다. 자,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이 있는데요. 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도 이렇게 바로 이전 명령이 실행이 되기도 합니다. 이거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사용자화라는 걸 통해서 이렇게 설정을 해 두신 분들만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 기능이 설정이 돼 있으신 분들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용해서 명령을 실행을 재실행시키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요. 자, 명령행 이야기가 나오니까 명령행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X 표시 있고요. 여기 보면 어떻게 되죠? 뭐 사용자화라고 해가지고, 예, 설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 옵션 뭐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자, 옵션에서 보면, 예, 화면 표시에서 이것이 지금 이 옵션 대화창을 바로 불러드린 거예요. 요런 기능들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재밌는 기능이 최근 명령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 제가 사용한 명령어들이 여기에 다 표시가 됩니다. 라인 명령 입력 안 하고 이렇게 찾아서 명령을 실행하셔도 돼요. 자, 취소하려면 되돌리기 명령 취소. 이 취소하기는 컨트롤 Z를 눌러도 동작이 됩니다. 당연히 U를 눌러도 동작이 되고요. 자, 명령행에 여기 눌러서 자, 이렇게 해서 어떤 명령을 실행을 시키나 이렇게 찾아서 명령을 입력을 하셔도 되시고요. 자, 어떤 경우는 내가 도대체 조금 전에 어떤 명령을 실행시켰나 잊어버릴 때도 있어요. 그러면 명령을 뭐뭐를 사용했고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찾아보면 좋겠는데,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 에프 이 키를 이용을 하십니다. 에프 이 키를 누르시면 이 사용되었던 명령들이 어떻게 어떻게 됐는지가 이렇게 리스팅이 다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명령어가 어떻게 어떻게 진행됐습니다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키 뭐? 에프 원 키죠. 도움말. 어, 초보가 오토캐드를 어, 초보 탈출하시려면 이 에프 원 키 굉장히 잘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명령어를 입력을 하고 L, 라인, 에프 원, 바로 라인에 대한 명령어 불러드려죠. 어떤 명령어를 어, 사용했는지 모르겠다, 명령어들 살펴보고 싶다, 에프 투 키, 예, 어떤 명령들이 있었는지 다 표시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명령이 또 입력이 가능하고요. 자, 어, 그리고 잠시만요. 이 화살표, 화살표를 이용을 하시면 명령행에 커서를 올리시고요. 화살표, 어, 키보드에 있습니다. 위아래 화살표를 누르시면 지금까지 썼던 여기에 표시됐던 명령어들 있죠. 하나씩 하나씩 표시가 되거든요, 여기. 그러면 화살표를 이용해서 간단히 명령어들을 바꾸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엔터나 스페이스바만 누르시면 명령이 바로 입력이 되겠죠. 자, 리본 명령의 아이콘 이 체크해 가지고 뭐 명령이 실행 경우들도 있고 그러거든요. 요런 경우들 보셨죠? 여기에 폴리선 명령하면 어떻게 되죠? 폴리선 누르면 여기 P라인 이렇게 해서 명령이 실행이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도 여기에 보시면 P라인이라는 명령어가 입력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아이콘을 눌렀을 때는 언더바 명령어 형태로 입력이 되는데 그냥 그런 명령들 가져다가 언더바 떼어버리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어떤 게 있을까요? 스크롤 막대, pan 명령과 유사한 스크롤 막대 이용하는 기능들이 있는데 거의 뭐 필요 없는 기능들이고요. 자, 명령행 옮기는 거 한번 해볼까요? 네, 명령행을 이 옮기는 거는 간단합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요렇게 돼 있는 부분 보이시죠? 요거 눌러가지고 이렇게 옮기시면 어디다든 명령행을 갖다 붙이실 수가 있어요. 자, 보통은 여기다 두시는 게 제일 편한데 요거 자칫 잘못하면 요렇게 해서 사라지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요? 좀 답답하죠? 자, 일단은 우리가 명령행이 없어도 동적 입력을 이용하시는 경우는 바로 커서에 대고 명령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령행이 꼭 필요하지는 않아요. 라인이 라인 명령어, 네, 바로 실행이 되고 있죠. 자, 그렇지만 어떤 명령어가 지나갔는지가, 그리고 명령어에 대한 옵션이나 이런 것이 표시가 되지 않으니까 명령행이 없으면 상당히 불편하죠. 자, 이런 경우 이 명령행을 다시 나타나도록 하는 명령어는 command line입니다. C O M M A N D L I N E 여기 있죠? Command line. 이거 입력하시면 X 표시로 없어진 명령행이 다시 나타나요. C O M M A N D L I N E 띄어쓰기 할 수 없습니다. Command line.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명령행 찾아서 보시면 되시고요. 자, 명령행이 지금 이 부분이 화면 밖으로 나가서 안 보이실 텐데 이 명령행의 끝에 보시면 이렇게 올려서 누르는 아이콘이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 지금까지 어떤 어떤 명령이 있었습니다 하고 나타납니다. 이거 뭐하고 똑같죠? 에프 투 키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용이. 예. 자, 에프 투 키를 눌렀을 때 아까는 화면 밖에서 나타났었는데 지금은 여기서 나타나고 있죠. 이런 차이 어디서 왔을까요? 이게 지금 여기에 붙여주면, 붙여주면 에프 투를 눌렀을 때 이렇게, 어, 창이 따로 뜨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옮겨 가지고, 옮겨 가지고 화면의 중간쯤에다 두면 이 경우에는 에프 투를 눌렀을 때 여기가 확장이 되면서 이렇게 명령이 나타납니다. 이게 에프 투하고 동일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명령행 없어도 동적 입력이 있으면 얼마든지 명령 실행이 가능하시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여기까지 해서 초점 이동 명령에 대한 블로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